오늘 본문의 내용도 아삽 자손의 시로서 절망적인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도우심을 구하는 비탄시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니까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시인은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 비밀한 일들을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일을 이루어 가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시인은 부르짖어 기도하면서도 그 마음에 괴로움이 가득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고, 삼 절과 사 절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면서도 시인의 마음속에는 불안과 근심이 있습니다. 심령이 상할 정도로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그럴 정도의 큰 위기가 닥쳐왔다는 의미입니다. 도저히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괴로울 만한 문제가 찾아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괴롭고 부르짖어 기도해도 마음이 역시 괴로울 만큼 그 마음속의 불안과 근심의 역사가 지속적으로 나타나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기도하면서 잠시 기도를 멈췄을 때 수많은 불안과 근심이 몰려옵니다. 또 계속해서 기도하다가 또 기도를 멈추고 보니 또 불안과 근심이 몰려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가운데서 자유롭고 싶은데 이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옥죄어 오고 숨조차 쉬지 않을 못할 만큼 마음의 괴로움이 있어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것입니다. 시인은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다가 잠시간 멈췄을 때, 이 기도가 멈춘 그때 수많은 상념들 가운데 마음이 사로잡히게 됩니다. 본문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상념들은 하나같이 불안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영원히 버리신 것은 아닐까? 다시는 그 은혜가 내게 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끝나버린 것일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영원히 폐하여졌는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혹시 노하심으로 긍휼을 잊어서 나를 내치신 것은 아닐까? 상황이 너무 좋지 않고 상황도 좋지 않지만 마음도 너무 좋지 않으니까 온통 생각나는 것들이 부정적인 것들이었습니다. 이 부정적인 상념들이 마음속에 계속해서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스로가 하는 부정적인 생각이요, 또 다른 하나는 사탄 마귀가 마음속에 시험을 주어서 불안케 하는 생각들을 넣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선발되어서 그들이 가나안 온 땅을 보게 됩니다. 그때 열 명의 정탐꾼들은 정탐하면서 시험에 걸려 넘어지게 됩니다. 아, 도저히 이 땅은 우리가 차지할 수 없는 땅이구나. 불안감과 수많은 생각 속에 시달리다가 결국은 진리를, 진실을 목도하게 해야 한다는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절대로 그 땅은 갈 수 없다는 양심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양심 고백이 아니라 불신 고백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도 못 간다고 말하니 불신입니다. 그 안에는 그들 스스로가 가지고 있었던 좌절도 있지만 사탄 마귀가 그 안에서 불을 듯 일으켜서 넘어뜨리는 시험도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탐꾼들이 한 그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수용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그 불안감과 그 근심과 괴로움 속에서 밤새 통곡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불신의 마음에 사로잡혀서 아론과 그리고 모세, 여호수아와 갈렙을 다 죽이고 애굽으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하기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광야 사십 년 세월이 열려지게 됩니다. 받아들이지 말아야 할 수많은 생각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여과 없이 그것을 진짜인 것처럼 인정하고 나니까 결국 그것이 불신의 길로 가는 시작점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큰 진노를 받게 되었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지켜야 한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수많은 생각들이 찾아온다고 해서 그것 다 받아들이고 용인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받아들일 생각이 있고 물리쳐야 할 생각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부정적인 생각들, 불신의 생각들이 찾아올 때 아, 그렇지 그렇지 하고 받아들이면 마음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그것은 곧 범죄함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어요. 마음이 완전히 무너지면 하나님께 감사가 나올 수 없죠. 결국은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지옥이고 삶이 지옥이니 하나도 감사와 찬송은 나오지 않고 내 인생 가운데 이런 이 지경까지 나를 몰아세우신 하나님에 대한 원망, 불신, 불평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생각을 잘 지켜야 하고 이 생각은 믿음의 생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선 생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생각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말씀 안에서 진리 위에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생각으로 잘 정돈해서 그 생각을 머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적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수많은 상념들이 몰려오고 부정적인 생각이 몰려올 수 있지만 성도는 믿음의 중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다 그릇된 생각을 다 받아들이고 거기서부터 확장시키면 결국은 믿음으로 기도할 수 없어요. 그 기도 속에 믿음의 자리가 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 위에 서서 생각을 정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그리고 나면서 계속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너무 큰 일이 발생했기에 너무 큰 괴로움이 찾아온 것이고 그 괴로움 가운데 고통스러울 수 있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정적인 영역이 고통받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이 다 망가진 것도 아닙니다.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구 장에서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고 도무지 아무런 방도를 찾지 못할 때 나타나셔서 귀신을 쫓아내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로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하고 있는데 마음이 괴롭다. 그리고 그 어려움 가운데 내 마음이 괴롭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면 응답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항상 기도해서 안 되는 일이 없다는 그런 분명한 진리의 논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나는 기도하고 있는데 여전히 내 마음이 괴롭고 내 마음이 불안하고 근심하여서 도저히 견딜 수 없습니다. 도대체 기도하는데 왜 이럴 수 있습니까? 왜 기도하는데 내 마음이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면 어찌 내 마음이 괴로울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무엇을 나타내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더 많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나타낼 뿐입니다. 기도의 분량이 더 채워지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어려울 때 기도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면서도 내 마음이 눌리고 어렵다면, 그리고 기도하다가 잠시 멈췄을 때 수많은 상념으로 인해 다시금 마음의 괴로움이 찾아온다면 그것은 한 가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더 기도하라고 하시는구나. 주님께서 더 기도의 분량을 채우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더 기도하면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기도하고 기도해도 여전히 근심스럽고 불안하다, 그런 일은 없어요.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면 반드시 주님이 주시는 역사가 있는데 바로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들 가운데 사단이 시험하는 시험이 있어요. 불같은 시험이 찾아올 때는 기도하면서도 괴롭습니다. 마귀가 완전히 그 사람을 신앙을 붕괴시키려고 넘어뜨리려고 역사하는 것이죠. 그럴 때 수많은 상념이 몰려오고 기도하면서도 괴로우니까 좌절한단 말입니다. 아니, 기도하는데 내 마음이 이럴 수 있는가? 그런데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아, 이 불같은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내가 더 기도해야 되는구나. 나를 이렇게 짓누르니 내가 더 주님을 찾으면 이 불안과 근심과 괴로움은 곧 사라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실 것이고, 그리고 이 문제가 지금 나의 감정을 뒤흔들고 있지만 그러나 기도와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는구나. 그러면서 기도의 자리 지키고 말씀으로 내 생각 지키고 꾸준히 부단하게 기도의 자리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그 안에서 놀라운 응답의 역사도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도 괴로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더 큰 우리의 기도의 소망으로 나아가야 할 목적을 주는 것이죠. 아, 내가 더 기도해야겠구나. 내가 더 주님께 붙들어야겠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그 기도 속에서도 괴로움이 있다면 기도의 단계를 높여야 됩니다. 화력을 높여야 됩니다. 더 간절하게 주님을 찾고 더 하나님 앞에서 기도에 몰두하고 그래서 더 깊이 있게 기도하면서 내가 기도로 이겨야지라는 생각을 해야지, 아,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온 모든 믿음의 인물들은 기도로 승부를 보았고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멈추어질 수 없어요. 감정적으로 괴로워도 기도는 계속되는 것이고 괴로울수록 기도는 더 강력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 괴로우면 기도하다가 그만둡니다. 아, 기도했는데도 마음에 평강이 없구나. 그러면서 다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고 현실을 도피하려고 그래요. 근데 성도가 기도를 멈추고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리고 기도하면서도 괴로웠던 그 문제라면 기도하지 않고 자기가 어떻게 견딥니까? 그러니까 신앙이고 믿음이고 완전히 무너져서 마음은 수많은 부정적인 상념 가운데 고통받고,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임으로 불신의 길로 가고, 불신으로 가면서 원망과 불평의 길로 가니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기보다 시험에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결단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아무리 어려운 일이 발생해도, 기도하면서도 괴로울 만한 고통스러운 일이 발생해도 그럴 때일수록 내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아버지 감정적으로 무너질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 붙들고 끝까지 더욱더 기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내 삶을 온전히 지키고 그 안에서 반드시 기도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기도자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가 그런 중심으로, 그런 간구의 마음으로 신앙의 여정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